기만이 한번 따라해볼게. 응? 말이요. 응? 부르는 거 봐봐. 응? 어쩌면 처음 그땐 시간이 멈춘 듯이 미지의 나라 그곳에서 걸어온 것처럼. 이 봐봐, 이 봐봐, 이 뮤지컬 하니까 말이요. 응? 개구리 아버지는 요렇게 부를 줄 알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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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비슷해요? 응? <laughs> 이 4일차 아침에는 말이요. 응? 아침 조깅 모임, 응? 이렇게 같이 뛰면서, 응? 운동도 하고 서로 탐색도 하고 말이요. 응? 진휘하고 연화는 어제 대뚜하고 편지도 주고받고 아주 그냥 분위기가 좋고, 응? 이렇게 말이요. 그냥 사진도 그냥 찰칵찰칵 찍고 말이요. 응? 응? 근데 눈치 없는 기만이는 말이요. 응? 연화가 살짝 포즈를 취하니까 옆에 은주가 있는데도 그냥 연화를 사진 찍어주고 말이요. 그냥 눈치도 못 채게, 응? 막 찍어주잖아. 응? 그러니까 은주가 눈치채고 딱 이렇게 보니까 그냥 갑자기 그냥 은주한테 돌려가지고 또 사진을 찍어줬는지 말이요. 아, 기만이는 말이요. 그냥 어제 편지 한 통도 못 받았어. 그래가지고 그냥 은주한테 살짝 삐진 건지 좀 서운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 말이요. 아, 조금 어색했다고 인터뷰를 하더만. 아, 이 조례하면 말이요. 서로가 좀 더 어색해질 건데 말이요. 응? 둘 중 한 사람이 그냥 탁 터놓고, 응? 나는 요렇다, 너희는 어떠냐 이렇게 야그를 해야 되는데 말이요. 응? 저번 저녁에 말이요. 응? 은주는 그냥 정확하게 야그를 하더라고. 모두에게 다 친절한 남자는 매력이 없다고 말이요. 응? 이봐, 이 봐봐. 응? 은주도 그냥 인터뷰하고 그냥 좋진 않았다고 말하잖아. 응? 암튼 그렇게 그냥 아침 조깅은 그냥 마무리하고 말이요. 응? 집에서는 그냥 남자들이 아침 식사 준비를 하고 말이요. 응? 길거리 토스트를 그냥 맹글어준다 만다 이렇게 하고 말이요. 응? 맛나게 아침을 잘 다들 먹었지. 응? 그리고 인자 4일차 공지 편지가 이제 9시에 도착을 했는데 그 내용은 이 주연이하고 형준이는 원하는 이성 2명하고 대뚜할 수 있다 하고 말이요. 응? 다 보는 앞에서 이제 지명을 해달라고 말이요. 아, 그래도만. 응?
이 형준이는 말이요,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 은주하고 또 잘 웃어주는 정숙이, 이 둘을 선택을 했어. 그래서는 그냥 은주부터 차에 태고 말이요, 인자 대뚜를 가는디 이 개구리 아버지가 그냥 여자라도 그냥 설렐 것 같아. 응? 어디로 갈지 그냥 아직 모르잖아. 응? 아주 그냥 설레. 이 대뚜 가면서 그냥 운전하면서 말이요, 그냥 제주를 네가 많이 왔네 내가 많이 왔네 하면서 말이요, 그냥 아무튼 형준이는 그 제주도를 훨씬 더 많이 와봤고 아는 사람도 그냥 많은 갑이네. 이 개구리 아버지는 제주도 그냥 딱 한 번밖에 못 가봤는데 말이요. 응? 아이고 부러워라. 응? 언제 또 이렇게 가보나? 응? 이 야구를 하는 거 보니까 그냥 형준이는 그냥 활동적인 거, 이 액티비티한 거 좋아하는 것 같고, 응? 은주는 말이요, 응? 본인에 관한 이야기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많이는 안 했더라고. 이 봐서는 그냥 활동적인 것보다는 그냥 본인 그 바운더리 안에서 그냥 얌전히 지내는 성격 같더만. 이런 경우는 서로 그냥 스타일이 그냥 반대니까 말이요. 응? 누구는 이제 좋다고도 할 수 있고 안 좋다고도 할 수 있고 말이요. 응? 둘이 이제 같이 살아보지 않고서는 잘 모르는 부분도 있으니까 말이요. 응? 아직은 뭐 더 알아봐야겠네. 응? 이 둘이서 알콩달콩 이렇게 이런저런 야구 하다 보니까 그냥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 이야, 앞에 그냥 바다가 쫙 펼쳐져 있는 곳인데 말이요. 응? 소박하게 이 둘이 즐길 수 있는 캠핑이 준비가 되어 있더만. 응? 어이구야, 저 캠핑 장비 봐봐. 응? 엄청 많이 챙겨왔구만. 응? 이 개구리 아버지는 말이야, 그냥 저런 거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 응? 난 저런 거 그냥 막 준비해가지고 말이야, 그냥 이 우렁각시랑 그냥 재미지게 말이야, 그냥, 응? 놀러가고 해야 하는데 말이야. 응? 아이고, 그냥 언제 간디야? 응? 그리고 말이야, 이 햇빛 가리는 거 그냥 뭘 쳐야 된다고 하는데 그냥 카푼지 그냥 타푼지 그냥 그 욱에다가 그냥 그 치는 천막 말이요. 아이고, 그냥 뭐 저런 걸 굳이 그냥 타프라고 하는 게 그냥 천막 아니요, 천막. 그 햇빛 가리개. 응? 그래서 그냥 저걸 친다고 말이요. 요래 끼우고 이제 조래 끼우고 말이요. 응? 이제 차에 끼우려고 이제 잡아 돌려대는데 그냥 바람이 불어제끼니까 그냥 요래조래 그냥 잡아 돌리더만. 응? 돌아가 돌아가 그냥. 결국 이게 지네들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냥 말이요, 그냥 둘이서 킥킥거리고 말이요, 그냥 뭐가 좋은지 그냥 대투할 때는 그냥 요런 에피소드도 좀 있어줘야지 좀 재미가 지지. 응?
이봐, 이봐, 이봐봐. 결국은 이게 형준이가 그냥 힘쓸 줄 알았어. 응? 그렇지. 저기 팔뚝 봐봐, 팔뚝. 응? 형준이 말이요. 그냥 이 말주변이 유창하진 않은데 말이요. 그냥 이 요리도 해주고 그냥 힘써주고 말이요. 뭐 이런 피지컬로다가 그냥 좀 매력을 어필하는 스타일이구만. 응? 이런 남자들 그냥 여자들은 좋아하지. 그냥 그 옛날 변강쇠 스타일 아니요? 응? 우리나라 그냥 마님들도 그냥 좋아했잖여. 저런 거. 응? 인자는 뭐 힘썼으니까 그냥 커피 한잔 해야지. 응? 이 은주는 그냥 커피를 그냥 갈갈갈갈갈갈 이제 갈으라고 해갖고 갈고 말이요. 응? 인자는 저희 뭐야 형준이는 뭐 모닥불도 이제 피우려고 말이지. 아이고 은주는 이런 건 나는 처음 보네 하면서 말이요. 이런 모습은 또 형준이는 말이요 귀여워 보였다고 말이요. 응? 이런 걸 보면서 그냥 서로 다른 점이 좋은 것도 있어. 응? 안 그래요? 응? 이제는 그냥 모닥불도 피우고 말이요. 응? 커피도 그냥 이렇게 잡아돌려서 내리고 말이요. 응? 이렇게 보니까 말이요, 형준이하고 은주도 이 조합도 이 괜찮아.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응? 이봐, 이 기만이랑 있을 때는 볼 수가 없었던 은주의 표정이 이렇게 나오더라니까. 그리고 이 영상 좀 봐봐. 응? 이 리액션, 응? 영상.
수박도 가져왔어요.
우와, 수박 우와, 수박 맛있겠다.
수박도. 수박도 가져왔어요. 수박. 안 놀라시네?
안 놀라지? 아까 봤거든.
아, 봤어요?
네. 아, 약간.
왜 훔쳐봐요?
이 봤지? 이 은주의 리액션 말이오. 응? 패널 도연이도 말이오. 그냥 은주 저런 모습은 그냥 처음 본다 하고 말이오. 응? 아주 그냥 편해 보인다고 말이오. 그러고서 이제 전복도 이제 구워가지고 말이오. 그냥 쓱쓱 이렇게 썰어서 말이오. 응? 아이고 그냥 부드럽겠네. 그냥 잘 먹고 말이오. 응? 그러고 있다가 그냥 음악 야그가 나와서 서로 말하다가 말이오. 형준이가 무슨 EDM인가 뭐 그런 음악을 좋아한다 하는데 그냥 여기서는 은주하고 좀 서로 결이 다른 것 같다 하고 말이요. 응? 분위기가 좋다가 그런 부분에서는 서로 결이 다르다 이제 이렇게 야구를 하더만. 응? 그러다가는 좀 바람이 이제 추웠는가 보네. 이 형준이가 그냥 눈치를 탁 채고 말이요. 그냥 옷을 이렇게 은주한테 걸쳐줬는데 말이요. 은주는 그냥 일부러 옷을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커플 분위기를 좀 내고 싶어서 가디건이 있는데도 안 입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만. 응? 이런 거 보면 말이요, 은주는 조금 배려심이 깊은 여자 같아. 응? 배려심.
그러고 말이요, 근처 바닷가에 잠깐 이제 산책도 하고 말이요. 응? 이 은주는 말이요, 형준이가 자기한테는 좀 더 다른 사람보다는 다르게 잘 해준다 하고 느꼈던 모양이더라고. 응? 내가 볼 때도 이 형준이가 은주한테는 맴이 좀 쏠린 것 같아. 응? 은주도 아주 그냥 둘이 대뚜가 이제 만족한 시간이었다 하고 말이요. 응? 주연이는 말이요, 그냥 자기 옆에 앉아있는 두 남자를 그냥 지명을 하더만, 뭐요, 그냥 아주 그냥 단순하게 찍어버리더만. 응? 다 보는 앞에서 하는 거니까 그냥 너무 머리를 굴리면 안 된다 하는 그런 느낌이었나 보지. 응? 그래서 첫 번째는 기만이랑 대뚜를 하러 가더만. 응? 기만이는 이 주연이 그 차문도 이제 여는 것도 열어주고 말이요. 응? 출발 전에 또 이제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서 인증샷도 찍어주고 말이야. 이런 거 보면 좀 센스가 있어. 응? 기만이. 이 주연이는 인터뷰에서 말이요, 기만이가 이 본인이랑 젤루다가 비슷한 성향을 가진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 응? 그냥 야구하는 것도 그냥 조용조용하게 말한다고 말이요. 응? 그래서 그냥 좀 기만이가 궁금했다 하고 이렇게 말하더만. 응? 이 대뚜 가는 차 안에서는 말이요, 주연이의 그냥 미스 코리아 야구가 나왔어. 응? 왠지 미스 코리아라고 하면 굉장히 같이 있기 좀 부담스러울 것 같고 말이요. 응? 왠지 그런 느낌이 있잖아. 응? 그 미스 코리아 이름이 주는 그런 무게감 같은 거 말이요. 그냥, 응? 주연이도 말이요, 그렇게 그냥 본인이 소개되지면 실제 본인이 아니라 미스 코리아 라는 이 편견이 생기는 것 같더라는 게지. 응? 본인도 그냥 그런 소개는 좀 싫었던 모양인가 보네. 응? 또 이 가는 중간에 말이요. 응? 주연이는 그냥 기만이가 그냥 젤루다가, 응, 말을 이쁘게 한다고 칭찬을 해주더만. 응? 본인이 그냥 말 이쁘게 하는 사람을 좋아한다고 말이요. 응? 아니 그러면 이 지금 주연이가 그냥 기만이한테 프로포즈한 거 아니요? 응? 아, 뭐 그런 것은 아니고 같이 있으면 참 편하겠다 하고 이제 생각을 했다는겨. 응? 그리고 이 주연이는 말이요, 본인의 카톡 문구 야구도 했는데 말이요, 모두에게 해피엔딩이기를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는겨. 응? 이 모두 다들 그렇게 잘 됐으면 좋겠다면서도 이 세상이라는 것이 그냥 희노애락이 있잖아. 응? 안 그래요? 어떤 놈은 좋기도 하고 또 어떤 놈은 또 슬프기도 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 응?
그렇게 둘이서 도착을 한 곳은 말이요, 오락실이요, 오락실. 아따 좋겠네 그냥. 재미자겠네 그냥. 응? 이 개구리 아버지도 말이요, 그냥 오락쟁인디 말이요. 응? 어렸을 때 말이요, 그냥 오락실에서 오래오래 놀다가 그냥 엄니한테 잡혀가지고 그냥, 어? 집에 이제 끌려오고 말이요. 응? 저기서 놀면 재밌지. 재미지겠네. 응? 이 처음으로다가는 인형 뽑기로 갔는지 기만이는 말이요, 인형 뽑기를 잘 안 해봤나 보더라고. 그 주연이는 그냥 오락하려고 말이요, 동전도 다 준비를 다 하고 말이요. 아니 근데 말이요, 우와 세상에나 마상에나, 응? 그냥 잡아돌려 빼버리더만. 그냥 아니 그냥 둘이서 그냥 잘 될런지는 몰라도 그냥 한 방에 그냥 인형이 뽑아 제껴버리더만. 응? 그렇게 인형도 그냥 잘 뽑고서는 이제 코인 노래방도 가서는 말이지, 주연이는 이제 떡하니 그냥 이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이 노래를 선곡을 하더만. 응? 주연이 목소리는 그냥 이 깨끗한 목소리더만. 깨끗한. 응? 보통 저리 여자가 이제 노래를 부르면 말이요, 보통 남자들은 다 좋아해. 응? 여자가 엄청 이렇게 막 잘 부르는 것보담도 저렇게 그냥 소녀 소녀하게 말이지, 이렇게 부르면은 대부분의 남자들은 좋아하지. 좋아요. 응? 이 봐봐, 이 기만이도 그러잖아. 딴 사람들한테 들려주고 싶을 만큼 깨끗하고 순수한 목소리라고 말이요. 응? 이 봐봐, 기만이 말이야. 아주 그냥 좋아 죽네 그려 그냥. 응? 입이 그냥 찢어졌어. 응? 그리고 그냥 주연이 노래 그냥 잘 부르고 그냥 목소리도 좋다고 말이야. 그냥 칭찬도 해주고 말이야. 응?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기만이가 선곡을 하는지 말이요. 이 숙녀에게 이 변진섭이 노래 말이요. 변진섭이 숙녀에게 어쩌면 처음 그때 시간이 멈춘 듯이, 이 노래는 나도 알지, 알아. 응? <laughs> 이 기만이는 말이요, 그냥 뮤지컬 하는 사람이니까 이 사운드 체크도 그냥 먼저 좀 이렇게 들어가더만. 잘 들리냐고. 응? 자 봐봐 또. 그리고 이제 내가 또 기만이 한번 따라해 볼게. 응? 말이요. 응? 부르는 거 봐봐. 응? 어쩌면 처음 그땐 시간이 멈춘 듯이 미지의 나라 그곳에서 걸어온 것처럼.
이 봐봐, 이 봐봐, 이 뮤지컬 하니까 말이요. 응? 이 개구리 아버지는 요렇게 부를 줄 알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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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비슷해요? 응? <laughs> 이 마무리는 말이요, 그냥 둘이서 그냥 같이 부르면서 말이요. 이 둘이서 말이요, 그냥 선곡이 너무 좋았어. 응? 나중에 그냥 나도 그냥 또 같이, 어? 둘이서 놀러 가자고 말이요. 아주 그냥 기만이 그냥 좋아 죽겠네 그냥. 응? 그리고 말이요, 그냥 이제 주연이가 말이요, 인생 네 컷도 같이 찍자고 말이요. 응? 아주 그냥 이것저것 입어보고 말이요. 그냥 주연이는 미스 코리아 맨키로 그냥 예전처럼 그냥 왕관도 써보고 말이요. 응? 그리고 이제 저 슈퍼 마리오 분장도 하고 말이요. 이럴 때 보면 말이요, 그냥 서로 티키타카가 그냥 둘이서 잘 맞는겨. 상대가 그냥 어떤 포즈를 했을 때 그냥 같이 리액션도 이렇게 같이 해주고 말이요. 그냥 이건 보기 좋잖아. 응? 이야, 요즘은 말이요, 이렇게 그냥 찍는 과정도 그냥 영상으로 그냥 다 나오더만. 아이고 그냥 세상이 말이요, 참말로 다가 이제 좋아졌지 말이요. 그냥 아이고 그냥 나도 우렁각시로다가 그냥 저렇게, 응? 같이 댕기면서 그냥 대뚜도 해야 되는데 말이요. 그냥. 응? 또 이 다른 부스로 가면 말이요, 오, 이 엘리베이터도 나오고 말이요. 와, 오늘 대뚜를 하면서 말이요, 이 기만이는 주연이에 대해서 생각이 많이 달라졌다고 말하더만. 응? 아주 그냥 자기랑 잘 통하는 구석이 많다고 말이지. 응? 그냥 여자가 그냥 리액션도 잘 해주고 하면 말이요, 이 남자한테는 그냥 이렇게 이뻐 보이지. 그리고 이제 그냥 주연이는 범천이랑 대뚜하러 간다고. 응? 이 범천이하고 대뚜하는 건 여기 이제 영상 안 나오니까 그냥 알 수가 없어. 나도 그냥. 응? 이 둘이는 그냥 시간이 좀 짧아서 좀 아쉬웠나 보더라고. 응? 아, 그리고 말이야, 이 두 사람 채라고 말이요. 이 두 사람 채는 더 가까워지고 싶은 사람을 초대를 해서 20분 동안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맹글었다. 뭐 이렇게 말하더만. 응? 요렇게 떨어져 있고 말이요. 응? 또 다른 사람들은 몰래 둘이서만 따로 야그를 할 수 있는 이 공간을 맹글어 놨다. 아이고, 이 방송국 놈들은 그냥 사람들 매물 그냥 이렇게 살살살살 긁어놓으려고 말이지. 아주 그냥 사악혀 그냥. 응? 그래서 그냥 이 멋진 재우성님은 말이요, 그냥 다 같이 있다가 그냥 먼저 신청을 했나 보네. 그냥 안절부절 못하더만. 응? 그래서 이제 시간 돼갖고 그냥 두 사람 채로 그냥 휙 가는겨. 그냥 저러면은 눈치를 다 챌 텐디. 응? 이 재우성님이 젤루다가 먼저 두 사람 채를 신청했는 모양이더라고. 응? 이 재우성님이 처음 신청한 사람은 짜잔, 연화. 이 연화한테 신청을 했더만 아주 그냥 패널들도 깜짝 놀라서 뒤집어졌어. 응? 그냥 재우성님은 그냥 열정적으로다가 그냥 호기심이 그냥 많아가지고 그냥, 응? 다들 어떤 여자인가 하고 그냥 다 궁금한겨. 응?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신청을 했지. 이 두 사람의 대화는 말이요, 이 대화라기보다는 <laughs> 말이요, 연화가 재우성님한테 연애 코치를 하는 그런 내용이었어. 응? 아이고, 이럴 땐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다, 그냥 저럴 때는 저렇게 하는 게 좋다 하고 그냥 연화가 그냥 다 코칭을 하더만. 내가 볼 땐 말이요, 연화는 재우성님한테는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아. 재우성님도 연화 앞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는 것 같고 말이요. 응? 이건 좀 지켜봐야 되겠어. 잘 모르겠어 나는. 응? 이 형준이도 말이요, 연화가 또 좀 궁금했나 보더라고. 아이고, 연화는 그냥 두 번째네. 아이고, 그냥 좋겠어. 그냥 많이 불려가지고 말이요. 그냥 이게 인기녀가 돼버렸어. 그냥 다크호스요 그냥. 응? 여기는 술도 이렇게 딱 마실 수 있게 준비도 되어가지고 말이요. 응? 둘이서 그냥 둘만해서 그냥 도란도란 야그를 하는데 말이요. 규칙대로 그냥 20분이 그냥 지나면 알람이 울리는데 이 두 사람은 그냥 알람도 무시하고 말이요. 응? <laughs> 알람이 한 번 더 울리니까 그때서야 잘 헤어지더만. 예, 여그를 보니까 말이요, 아무래도 좀 여유가 있어 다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좀 더 열린 매무로다가 보려는 것 같아. 응? 여기 출연자들이 말이요, 다들. 응? 확실히 그냥 사람들은 그냥 보는 것하고는 이렇게 둘이서 만나보는 것하고는 다 다르니까 좀 이렇게 시간을 두고 서로 이렇게 지켜봐야 되는 거지. 응? 아주 그냥 다들 신중이요, 신중이요. 응?